17화 시작 전에 다시 바자가 열렸습니다. 가격이 원래대로 돌아온 propellant 탱크를 모두 매각하고 마그넷 코팅도 모두 매각합니다. 마그넷 코팅의 정가는 250이지만 이 맵에서는 무려 400입니다. 개당 320에 팔 수 있으니 70이나 차익을 보게 되는 거죠. 마치 대항해시대2에서 융단 장사를 하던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이번 맵에서는 자붕글과 그레이트, 볼테스와 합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출격수가 줄어들게 되니 출격할 멤버들에게 파츠를 집중해서 달아줍니다. 몬시아는 원호 겸 떡밥 유닛으로 활용하고 턴에이와 카플에 탑승한 소시에와 메시의 레벨업이 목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나제나니 알파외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시스템인 알파외전의 파일럿 특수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알파외전에는 성장하는 특수기능과 성장하지 않는 특수기능이 있습니다. 성장하지 않는 특수기능의 대표 주자는 저력과 거츠, 야생화입니다. 그리고 성장하는 특수기능에는 대표적으로 실드 방어와 베어내기, 뉴타입 계열 능력과 지휘관이 있죠. 각 파일럿들은 최대 4개까지의 특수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특수기능이 많은 파일럿은 그만큼 강력한 파일럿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특수기능 중에서도 유용한 것과 쓸모없는 것이 존재합니다. 특히나 유용한 능력은 저력과 거츠로 발동 조건에 제한이 있지만 명중과 회피를 보정해주며 크리티컬의 발생률이 올라가죠. 미호를 제외하고 이 기능이 있는 파일럿은 일단 키워두면 전혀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단쿠가가 가지고 있기에 문제가 되지만 야생화 역시 공격력을 강화해주는 좋은 능력이죠. 뉴타입 계열 능력치는 전에도 설명했듯이 버그로 회피가 2배로 적용되기에 강력한 능력입니다. 지휘관은 범위 내의 아군의 명중과 회피를 올려주는 좋은 기능이죠. 하지만 이 효과는 중첩되지 않고 가장 높은 것만 발휘되는데 전함에 탑승한 캐릭터만 3레벨 이상으로 성장합니다. 그러므로 있으면 좋은 능력이지만 파일럿을 육성하는데 반드시 고려할 요소는 아니라는 걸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원호가 중요한 게임인 만큼 원호 레벨이 높은 파일럿도 많이 육성할수록 좋습니다. 반면 거의 무가치한 특수기능 역시 존재하는데 바로 실드 방어와 베어내기입니다. 전작인 알파와 달리 알파 외전에서 이 두 기능은 5레벨을 초과해서 올라가는 파일럿이 없습니다. 게다가 실드 방어가 5까지 올라가는 파일럿은 키스, 카츠, 화 같은 상당히 약한 파일럿뿐입니다. 실드 방어는 원호 방어 시에 발동하면 오늘 운이 참 좋구나 하는 정도의 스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므로 주력 파일럿을 선택할 때에는 정신 command와 주력이 되는 특수 기능을 바탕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왜 키스나 몬시아 같은 걸 쓰는지 궁금하실 수 있겠죠. 우리는 그것을 컨셉에 잡아먹힌 괴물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17화 스타트입니다. 17화는 전편과 후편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리 길지는 않습니다. 전편에서는 소시에로 로랑보다 먼저 컨테이너를 회수하면 숙련도를 얻습니다. 불사신 소대와 라이딘이 이동을 방해하니 조금 돌아가는 루트로 가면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갸반이 나타나서 싸움을 걸어오게 됩니다. 이 전투에서 갸반을 격파하지 않고 HP를 20% 이하로 만들면 갸반 전용 볼자논을 얻게 됩니다.
行くぞ、ヒゲのモビル スーツ。
그냥 격파하면 갸반이 그냥 볼자논을 타고 나오는데 전용기에 비해서 여러 스펙이 열화된 버전입니다.
これぐらいな ら十分に反応できる。
갸반 전용 볼자논은 모빌슈츠 계열 유닛 중에서 희귀한 실탄계 유닛이라 얻어두면 여러모로 쓸모가 있습니다.
行きますよ、ギ ャマングーニーさん。
갸반은 거치가 있는 파일럿이고 지휘관 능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모빌슈츠 파일럿 중에서 유일하게 지휘관이 3까지 성장하죠. 크와트로나 아무로보다 지휘 레벨이 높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모로 쓸만한 파일럿입니다.
援護はどうなっているんだ、援 護は。
모빌슈츠 계열 파일럿 중에서 철벽을 가진 희귀한 파일럿이라는 것도 세일즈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우가 야장과 같은 호추시라서 이번 플레이의 주력입니다. 후반 맵은 초기 배치된 적이 6턴 적 phase가 되면 모두 퇴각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적을 모두 격파하는 것이 메인 목표라고 할 수 있죠.
いい加減に落ちてよ。
또한 소시에와 메시의 레벨을 올리는 것도 주요 목표입니다. 소시에는 숙련도가 어려움일 경우 3턴째 턴에이를 타고 등장합니다.
行くぞグレートドリルプレッシャーパンチ。
초반에 아군이 돌진해서 적들의 피를 깎은 후에 아군의 증원 위치로 퇴각해서 적을 유인해줍니다. 나중에 등장하는 소시에의 레벨을 올려주기 위해서입니다.
戦えライディーン。
エネルギーカッター。
나중에 적의 증원을 잡아내기 위해서 슈퍼로봇들의 기력도 어느 정도 올려줍니다. 적의 주력 기체는 네오지온의 양산기들입니다.
戦 線を離脱する。
전체적으로 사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으니 손쉽게 아군 쪽으로 유인할 수 있죠. 피가 깎인 채 유인된 적들은 메셰와 소시에로 처리해줄 겁니다. 알파 외전에는 행운과 축복을 보유한 파일럿이 상당히 많습니다.
怖 くなんかないからね。
화수는 짧지만 운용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자금을 벌 수 있죠.
戦線を離脱する。
このままじゃ終 わらせないからね。
전함들이 엄청난 자금을 주지는 않으나 적 졸개들도 자금을 적잖이 주는 편입니다. 전함이 주는 자금이 적 졸개가 주는 자금의 2배에서 3배 정도죠.
させるもんですか。
그러므로 행운이나 축복을 사용할 수 있는 파일럿을 최대한 많이 키우면 유리합니다.
こんなところで。
제 주력들은 일부를 제외하면 대부분 행운이나 축복을 배우는 캐릭터들로 구성되어 있죠.
大人げのないことをしないでください。
기체와 무기의 개조는 안되지만 특수 파츠를 다수 활용하면 충분히 적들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これな ら互角に戦える。
이때 상당히 도움이 되는 정신 command가 바로 철벽입니다.
月と地球の戦力差を思い知れ。
철벽은 전작에서 장갑을 2배로 올려줬었지만 알파 외전에서는 받는 데미지를 4분의 1로 줄이도록 바뀌었죠.
左で来る。
이로 인해서 슈퍼로봇을 이용한 철벽 플레이는 막히게 되었습니다.
こっちも攻撃する。
하지만 저처럼 무개조로 진행하는 경우 엄청난 효율을 발휘하게 됩니다. 추후 바자에서 다양한 유닛을 활용해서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되실 겁니다. 슈퍼로봇이 주력 딜러인 것은 맞지만 수많은 적들을 모두 슈퍼로봇으로만 상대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これ以上は無理だ。
알파 외전에서는 바자에서 정말 다양한 유닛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유닛들이 주력이 될 예정입니다.
なめる
그리고 좀 놀랄만한 특징들이 있는데 바자에서 판매되는 유닛들은 대부분 강화 파츠를 많이 장착할 수 있습니다.
な。い い加減に落ちてよ。
일부 기체들은 강화 파츠를 2개만 달 수 있지만 대부분의 기체는 4개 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地球人、よくもやってくれる。
게다가 F 완결편에서는 사용하지 못했던 눈이 하나인 로봇들을 다수 얻게 되죠.
来たな。ジョイ。
그렇습니다. 이번 플레이의 주력은 슈퍼로봇들과 눈이 2개가 아닌 유닛들입니다.
そんな腕じゃブルワンも落とせな いよ。
뭐 그렇다고 해서 눈이 2개인 유닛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こちらエンギア、これより援護 攻撃を行う。
하지만 일반적으로 잘 사용되지 않는 유닛들에게도 이런 쓰임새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기체를 사용할 수 있는 게임에서 누구나 사용하는 기체로 진행하는 것은 조금 아쉬웠기 때문이죠.
戦線を離脱する。
뉴타입이 아닌 캐릭터들, 그리고 애매한 성능의 유닛들도 충분히 활약할 수 있는 시리즈가 될 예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퍼로봇은 짱세기 때문에 잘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들 오해하시는 것 같지만 저는 어려운 난이도를 좋아하는 하드코어 유저가 아닙니다. 다들 어렵다고 생각하는 상황에서 빈틈을 교묘하게 찾아내서 관광을 즐기는 타입에 가깝죠.
こんなところで
그래서 이번 플레이의 적들은 모두 안드로메다로 떠나게 될 예정입니다.
行くぞライディン。オーガンソード。
이야기가 다른 데로 샜는데 이번 맵에서는 코렌 전용 카풀을 얻는 flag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턴에이 건담과 코렌의 이겔이 전투하는 것, 두 번째는 아이언 기어로 코렌을 설득하는 것입니다.
脱出。
코렌 전용 카풀은 숨겨진 유닛 치고는 굉장히 허약한 편입니다.
様が相手 になってやる。
장착 가능한 강화 파츠의 숫자도 3개밖에 안 되어서 그냥 카풀이라 뭐가 다른가 싶기도 하죠.
総員狙撃に備 えろ。アイアンギアで受け止めるぞ。
그리고 분기상 이걸 얻으려면 건담 X나 G비트를 얻을 수 없게 됩니다.
戦力差も計算できんのか。
더불어 가로드의 서브 파일럿인 티파도 포기해야 하죠.
ホワイトガイ、
하지만 티파는 미오라는 훌륭한 대용이 있으니 딱히 얻지 않아도 상관없을 겁니다. 그 둘이 뭔 상관이냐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두 사람이 같은 성우이기 때문에 하는 드립입니다. 사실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본의 아니게 설명충이 되어버렸네요. 코렌과 전투를 하고 설득하면 코렌은 퇴각하게 됩니다.
世界中が回ってる わ。
그리고 적 증원으로 프로스트 형제가 나오며 건담 X쪽 루트의 아군들도 증원으로 등장하죠. 사실 이 정도로 아군 증원이 많이 나올 필요는 없는데 지나치게 아군이 많이 등장합니다. 프로스트 형제는 HP가 40% 이하가 되면 퇴각합니다.
天空剣
형인 샤기아를 격파하면 올바도 퇴각하기에 둘 다 잡으려면 올바부터 격파하는 게 좋습니다. 프로스트 형제는 특수 기능으로 카테고리 F를 가지고 있는데 인공 뉴타입과 동일한 능력입니다. 즉, 이 녀석들은 회피 보정을 2배로 적용받는 버그의 수혜자란 말이죠.
V の字切り。
덤으로 여러 차례 적으로 등장하기에 상당히 골치 아픈 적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군에게는 필중을 보유한 파일럿이 상당히 많습니다. 게다가 볼테스5는 레벨이 또 올라가서 등장했기에 케니치와 이페이 둘로 열혈을 두 번이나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두 녀석 모두 열혈을 사용한 천공검 V자 B로 쪼개버릴 수 있습니다. 증원으로 등장한 카토르에게 축복이 있어서 볼테스로 둘 다 격추해도 전혀 손해가 없죠.
超
하필이면 적으로 등장한 타이밍이 정말로 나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녀석들을 격파하면 올바는 바이오 센서, 샤기아는 메가 제네레이터를 줍니다.
V の字切り。
클리어 후에는 또 루트 분기가 있는데 건담 X 시나리오로 가는 포트 세반과 턴 A 건담 시나리오인 비시니티 루트입니다.
どうやら勝負は ついたようだ。
비시니티에 남는 것은 아무런 이득도 없지만 턴 A 시나리오를 계속 진행하기 위해서 비시니티 루트로 진행합니다. 프로스트 형제를 격파하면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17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